안녕하세요. 저희는 청봉TV입니다. 첫 영상 올라가고 조회수가 잘은 안 나온 것 같아요. 일단 저의 첫 영상이 잘 조회수가 나오면 좋겠고요. 두 번째 2편은 일단 모르겠습니다. 일단 청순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그 첫 영상이어도 조회수 0 나왔는데요. 아, 근데 어차피 뭐 할 것도 아니고 그냥 재미로 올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예쁘게 봐주세요. 알겠죠? 저희 이거 그냥 재미로 올리는 거라서 악플은 달아주지 말아주세요. 알겠죠? 자, 3화 일단 스포해드릴게요. 3화는 놀이터에서 놀기입니다. 그럼 실수로 영상이 꺼져서 편집으로 이어붙일게요. 일단 3화는 놀이터입니다. 아시겠죠? <laughs> 아, 그리고 저희한테 악플 단 분들은 <laughs> 저희가 다음번에 박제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아세요? 그냥 아세요? 아세요? 자, 그러면은 3편을 기대하세요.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러면 안녕!